안녕하세요. 많은 아마추어들이 생크에 대해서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계세요. 이거는 프로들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오늘 이 한 가지 방법으로 생크에서 탈출할 수 있는 연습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제 생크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가운데 같은 경우는 스윗스팟이라 그러고 이제 이 안쪽을 힐, 이 안쪽을 바깥쪽을 toe라고 해요. 근데 이제 생크는 이 안쪽 부분, 이 부분에 맞아서 공이 딱 맞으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절로, 저쪽으로, 우측으로 팍 가는 느낌. 거리도 많이 가지도 않아요. 힘이 전달도 안 되고 맞는 느낌도 너무 안 좋습니다. 그거를 이제 생크라고 하는데, 이 생크가 나는 이유는, 자, 우리가 이제 어드레스를 섰을 때 공을 이 안쪽에 놓지는 않잖아요. 이 안쪽에 놓지 않고 가운데다 놓는데, 이제 공을 치면서 공을 맞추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이제 체중이 앞으로 쏟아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이렇게 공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쉽게 말해서 공 쪽으로 체중이든 채든 hitting point가 앞으로 쏟아지는 그 부분 때문에 생크가 나는 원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 가지 방법으로 잡아낼 수 있는데, 자, 공을 이제 우리가 치잖아요. 그럼 공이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. 자, 공을 공 하나 정도 위에다가 위치를 시켜주시는 거예요. 요런 느낌으로 공 하나 정도 위에다가 시켜주시고, 자, 우리가 칠 공은 이 공이에요. 그리고 이 공은 절대 맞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. 자, 앞에 있는 공은 절대 맞으면 안 돼요. 자, 이제 어드레스 똑바로 해주시고, 자, 공을 한번 쳐볼게요. 자, 지금 보면은 요 밑에 있는 공이 쳤지 이 위에 있는 공은 안 쳤잖아요. 자, 만약에 내가 생크가 난다 그러면, 생크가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공이 두 개가 맞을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, 아, 내가 생크가 났구나, 앞으로 쏟아졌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공 하나를 공 하나 정도 위에다가 위치를 시켜 두시고, 이 앞에 있는 공은 절대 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생크를 잡아내는데 일단은 도움이 됩니다. 내가 다음날 필드를 간다거나 연습을 하는데 중요한 이제 곧 라운드가 잡혀 있어요. 그러면은 공이 너무 안 맞거나 생크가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내가 hitting point도 잡고 이 맞는 내가 앞으로 쏟아지는지도 조금 더 보완이 되는 연습 방법입니다. 자, 앞에 공, 요 공은 절대 맞추지 마시고 이 밑에 있는 공만 요렇게. 그러면은 공이 너무 잘 맞아요. 생크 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연습 방법이니까 요거 따라 하셔서 생크 절대 나지 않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.